참 귀엽죠? 우리 DOL그룹 이강훈 대표십니다. 이 사진은 5살 때 포브스지 모델하신 건데 사모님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완판됐습니다. 귀여움 짱, 주식 보유 짱, 대표님 짱! 좌우지간 우리 대표님 사춘기 때도 퍼펙트 하셨더랬습니다. 정말 훈훈하죠? 우리는 지금 단체로 눈호강하고 있는 겁니다. 재벌 2세 평균 입사 연령 27세, 임원 승진 31세 공식을 모두 갈아치우시고 누구든 한눈에 반할 수밖에 없는 마성의 남자. 짜잔. 대왕색기. 완벽. 퍼펙트란 단어는 우리 대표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이런 분한테 어울릴만한 멋진 여자분. 어디 안 계십니까? 예? 안 계세요?
네, 차윤서 선수. 학자금 대출과 이별하기 무섭게 개업 대출 대쉬를 하네요. 네, 24시간 완벽대기 차닥입니다.
아, 오셨습니까?
뭡니까 이 털 날리는 짐승은?
올 하반기 우리 DOL에서 출시되는 신제품 광고 모델 찰스 윌리엄 루이스 세바스찬 로버트 헨리 3세입니다.
그만. 털 날린다.
친구야, 벌써부터 모든 걸 포기하지 마. 네가 그럴 마음만 있다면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 다 이 근처에서 개업한 애들인데 저 중에서 한 명 골라잡아도 괜찮잖아. 학교 때부터 너 좋다고 쫓아다닌 사람이 몇 명이냐?
오, 야, 아니야, 됐다.
완전 개판이구만.
Check this out.
아, 쌈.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개 찾아갑니다. 무슨 문제 있습니까?
견주세요? 목줄을 그렇게 억지로 잡아 끌면 안 되죠. 인정머리 없이.
주인 아닙니다. 정당한 대가 주고 대화한 사람이죠.
이 냉혈도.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 이봐요. 내 말 들려요? 이봐요. 정신 차려봐요. 이봐요. 내 말 들려요? 네?
7억 7천도 아니고 70만 원. 욕심이 없는 걸까? 없는 척 하는 걸까?
척. 이봐요. 사람을 뭘로 보고. 말랭아, 일로 와.
병원 여기로 옮기시죠.
그럴 능력이 없네요.
내가 있습니다. 이봐요, 차윤서 씨. 난 이런 기회 아무에게나 주지 않습니다. 줄 때 받지 그래. 후회하지 말고.
뭐라고요? 아, 건물 주인이 바뀌었다고요? 근데 건물을 부순대요? 그쪽이 진짜 새 건물주라고요?
건물 철거한다는 소리 들으셨죠? 일주일 내에 철거 시작할 테니까 내 건물에서 병원 빼시죠. 차윤서 씨 연락 왔습니까?
아직 안 왔습니다.
차윤서 씨 아직도 연락 없습니까?
아직 없습니다.
그 아직도
없습니다.
그 뭔 줄 알고 없는데?
차윤서 씨요. 오늘 중으로 여기 병원 철거한다고 위에서 건물주가 작업 지시 내려왔는데.
빨리 빼요! 우리도 일하게! 자, 이제 손님 맞을 준비를 해보실까. 오랜만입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와.